나의 삶은 내가 짓는 작품이다. 오늘은 불교의 교리 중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업과 윤회에 대해 사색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이런 말을 종종 듣습니다. 그건 다 전생의 업보야. 혹은 운명은 정해져 있어. 하지만 불교에서 말하는 업과 윤회는 결코 숙명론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나의 업의 주인이며 업을 상속받는 자이다. 나는 업을 원인으로 하고 업을 의지처로 하며 업이 나의 거처이다. 선한 업이든 악한 업이든 내가 지은 모든 업의 결과를 내가 받게 되리라. 여기서 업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운명이나 숙명이 아닙니다. 업은 바로 우리의 의도적인 생각, 말, 행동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윤회는 그 업에 따라 우리가 경험하는 삶의 끊임없는 순환을 뜻합니다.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은 과거에 지은 좋은 업의 결과입니다. 반대로 괴롭고 힘든 삶을 살고 있다면 그것은 해로운 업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마치 씨앗을 뿌리는 것과 같습니다. 좋은 씨앗을 뿌리면 좋은 열매를 맺고 독초의 씨앗을 뿌리면 독초가 자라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새로운 씨앗을 뿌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과거에 어떤 씨앗을 뿌렸든 상관없이 지금 이 순간 올바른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한다면 나의 미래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윤회는 단순히 태어나고 죽는 것을 반복하는 공포의 순환이 아닙니다. 윤회는 우리의 삶이 매 순간 변화하고 새롭게 만들어지는 기회의 장입니다. 그러니 이제 과거의 업보에 얽매여 좌절하지 마세요. 나는 나의 삶을 만들어가는 유일한 주체입니다. 지금 이 순간 올바른 씨앗을 심어보세요. 선한 생각, 따뜻한 말, 이타적인 행동을 한다면 나의 삶은 물론 주변의 모든 인연까지도 밝게 빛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업과 윤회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절망이 아닌 희망과 자유의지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이 짓는 가장 위대한 작품입니다.